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초막절이 다가오던 즈음에 예수님은 유대 지방에서 다소 떨어진 곳에 거하고 계셨는데, 그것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는 계략을 꾸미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했습니다. 유월절 그리고 오순절과 함께 유대인의 삼 대 명절인 초막절이 다가올 때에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께 그럴싸한 제안을 합니다. 초막절이 다가왔다는 것은 유대 성인으로서 예수님도 예루살렘을 마땅히 방문해야 될 때임을 알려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향해 예루살렘으로 갈 것을 요청하는 것은 유대의 경건한 성인으로서의 의무를 지키라는 차원에서라기보다는 예수님의 표적들에 따른 메시아적 정체성을 좀 더 밝히 드러내기를 요구하는 차원에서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요구는 예수님, 메시아 예수를 인정하거나 고백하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들의 형인 예수님이 메시아처럼 이적을 행하는 것에 반신반의하면서 오히려 예수님을 시험하려는 불신앙적인 동기가 그 배후에 있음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은 이 세상의 눈으로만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리적인 가까움이나 축복이 항상 영적 가까움이나 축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갈릴리를 떠나 유대로 향할 것을 요구하는 동생들의 제안에 예수님께서는 내 때와 너희 때, 그리고 세상과 자신을 구분함으로써 자신의 동생들이 아직까지 세상에 속해 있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 때는 요한복음 전체의 문맥상 자신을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온전히 드러나는 때를 말합니다. 즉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들림받아 죽으시는 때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광을 드러내는 부활의 때요, 다시 보냄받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그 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팔 절에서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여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으시겠다 하는 이 말씀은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않으신다는 의미와 함께 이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지 않으신다고 하는 이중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형제들이 떠난 뒤에 그들 모르게 홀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동생들의 요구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미 그곳에서 예수님의 행방을 찾고 있었고 백성들도 예수님의 거취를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모일 때마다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서로의 의견이 달랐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형제들처럼 예수님을 좋은 사람이라 평하면서 그분의 가르침을 칭찬하는가 하면 또 그 반대로 말하는 자들도 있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좋게 보는 사람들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인정한 것은 아닙니다. 더군다나 그들은 유대인들, 즉 제사장들과 바리새인 같은 종교 지도자들을 두려워하던 무리에 불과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 당시의 유대의 영적 상태입니다. 유대교는 율법주의적 예식에 불과한 껍데기에 불과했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는 유대인들과 하나님의 집인 성전에서 녹을 먹고 그 성전을 지키는 종교 지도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배척하며 죽이기로 모의하는 그 모습이 바로 예루살렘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걸림돌이 되고 있지는 않은지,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아직도 우리가 불신앙 가운데 수군거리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우리를 되돌아보면서 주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온전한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날마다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온전히 행하며 힘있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세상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십자가의 길로 나아갔던 우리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수군거리거나 그 걸림돌에 넘어지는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 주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우리 주님의 말씀에 대한 확고한 신뢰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잘 걸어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악한 길을 떠나지 못하는 저희들의 삶의 모습이 있다면 진실이 뉘우치게 하시고 오직 믿음의 길, 의인의 길을 향해서 굳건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